예, 천구백사십일 년 일월 육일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은 모든 인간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자유를 선포했습니다. 언론의 자유, 종교의 자유, 가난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공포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어떤 한 신학자는 이 네 가지 자유에다 한 가지를 더해야 한다고 역설을 했죠. 그것은 죄로부터의 자유다. 그는 인간이 죄로부터 자유하기 전까지 다른 모든 자유는 근본적으로 그 의미를 지니지 못한다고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 삶에서 자유를 누리고 부유한 삶을 산다 해도 만약 죽음 이후에 죄로 인하여 주어지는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지옥 멸망이라면 우리는 자유로운 나라에 살고 있다지만 죄의 속박에 묶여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죄 용서함 받고 죄와 멸망에서 해방되는 자유야말로 인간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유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인간은 어떻게 죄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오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고 증언하죠. 어떻게 자유를 주셨습니까? 십자가에 친히 달려 나의 죄를 대신하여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나의 죄 문제와 심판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주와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와 멸망에서 구원받습니다. 성경의 증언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고백한 우리의 믿음 보시고 하나님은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는 순간 성령님은 나를 거듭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십니다. 죄와 멸망에서 해방되는 것이죠. 죄에서 자유함을 받는 것입니다. 일 절은 그 자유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에서 자유함 받았다면 그 자유를 누리며 사는 것이 기독교인의 특권이죠. 그러나 일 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두 가지 명령이 기록되어 있어요. 굳게 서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굳게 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 서는 것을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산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나의 죄가 거기서 심판받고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구원의 상징이죠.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향하여 거기에서 못 박힌 세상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내 자신 정과 욕심을 보게 되죠. 날마다 그리스도를 묵상함이 믿음을 온전케 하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죄와 싸워 받은 자유를 지켜야 한다는 증언 사실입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종은 어떤 의미인가요? 과거에 우리가 예수, 예수님 없이 살 때에 그때는 죄의 종으로 사는 때였습니다. 아, 그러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죄악된 종의 사슬에서 벗어나 죄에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한 삶을 살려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은 자유를 누리려면 우리는 과거에 종된 것들을 철저히 벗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그리스도로 인해 자유를 얻은 사람이었지만 그 자유 안에 굳게 서는 데는 실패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받았으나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종종 넘어졌죠. 굳게 서지 못하고 종의 멍에를 다시 매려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죄에서 자유함 받고 죄의 도전에서 자유를 지키는 삶이 기독교인의 신앙의 핵심 가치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핏값 주고 자유를 주셨으니 우리 믿는 기독교인들은 피 흘려 힘을 다해 지켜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자유에는 공짜가 없다는 것이죠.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 믿기 전에 가졌던 육체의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런 것들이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살았던 죄에 종된 삶의 요소들입니다. 이런 죄에서 자유함을 받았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그의 신앙의 신앙을 십자가에 대한 감격과 회개와 감사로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진리는 기독교 신앙을, 신앙에 마르지 않은 셈이, 셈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많이 구원하시고 자녀 삼으시며 인도하시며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도록 믿는 자들을 충만케 하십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십자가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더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죠. 십자가 사랑이 생명처럼 숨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살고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사는 삶, 여기에는 하나님의 기쁨이, 기뻐하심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신앙의 기쁨이 있죠. 평안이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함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기도하시겠습니다.